자, things
사물들
are changing.
바뀌고 있다.
오케이. 사물들은 바뀌고 있다. 오케이. It
그건
그것은 has been reported
보고되었다.
보도되어 왔다. That 라고 이때 가주 진주어입니다. 22%, 42% of jobs
42%의 직업들이
in Canada
캐나다에
are at risk 있다라고 뭐야 보도되어 왔다.
위험에 처해 있다고.
And 62% of jobs in America.
그리고 62%의 직업들은
In America?
미국에
미국에서의 62%의 직업들이 will be in danger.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뭐죠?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역시 보도되어 왔다. Due to advances in automation.
향상된 자동화.
자동화에서의 뭐야 향상 때문에 위험에 처해질 것이라고 처해질 것이다. 오케이?
네.
라고 보도되었다 맞는데 일단 냅시다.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 나올 거요. B번입니다. You.
너는 아,
틀렸네. <laughs> Might say.
말할지도 모른다.
말할지 모른다. That 라고 the numbers
라고 수
수 아니 맞아.
맞지 않아요?
그거 수들 됐다니까 수들이 seem a bit unrealistic.
들이 이 약간 비현실적이다.
그렇죠. 약간 비현실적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오케이, seem이니까 말할 수 모른다. But 하지만 the threat 위협은 is real.
하지만 그 위협은 진짜다.
진짜다. 뭔 소리인지 알아? 아까 이제 캐나다 42%인가요? 46%인가? 위험에 처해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미국에서 어떻게 돼요? 62%인가요? 위험에 처해서 한마디로 뭐야? 사람들 잘린다 소리야. 자동화 때문에.
네.
실제 우리나라 많이 잘렸어. One fast food franchise
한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는 가지고 로봇을 하는 뒤집을 수 있는
has 가지고 있다. A robot, 로봇 that can flip. 뒤집을 수 있는 로봇을 가지고 있다. A burger, 버거를 in 10 seconds.
버거를 좋아해.
10초 안에 버거를 뒤집을 수 있는 로봇을 가지고 있다. It 그것은 is just a simple task.
그것은 단지 간단한 일이다.
그죠? 단순한 일이다. 오케이. But 하지만 the robot, 로봇은 could replace
하지만 그 로봇 대체될 수 있다.
대체할 수 있다. An entire crew.
전체 점원.
점원을 대체할 수 있다. 얘가 한마디로 이렇게 해서 뒤집기만 하는 로봇이야. 근데 뭐야? 거기서 일하는 점원 다 잘렸어. 왜? 요새 갖다 먹는 건 다 고객이 와서 갖다 먹잖아. 그죠? Highly skilled jobs.
맞았다. 아,
축하드립니다. Highly skilled jobs.
매우 숙련된 일들은
예를 들어 are also at risk.
또한 위험에 처해 있다.
위험에 처했다. 저 맥도날드 같은 이런 프랜차이즈점에서 일도 단순하잖아. 근데 숙련된 일, 이것도 위험해. A supercomputer, for instance,
슈퍼컴퓨터가
슈퍼컴퓨터는, for instance,
대신에
오이? 잘 나가다가 예를 들어죠.
예를 들어
네. 예를 들어 can suggest
제안할 수 있다.
제안할 수 있다. An available treatment
이용 가능한 치료를
이용 가능한 치료를 for specific illnesses.
특정한 질병을 위한
특정한 질병을 위해서 이용 가능한 뭐야? 치료법을 제안할 수 있다. In an automated way.
자동화된 방법으로.
방법으로 drawing on 오케이, drawing 의존하면서 on the body.
의존하면서.
야, 여기 본체라, 본체. 본체.
본체.
또는 실체. 아무거나 써. 편한 거. 본체에 의존하면서 of medical research and data.
의학적인 조사와 데이터에
데이터의 실체에 의존하면서 on diseases.
병이
병, 자, 그것도 맞는데 on이요, 뭐뭐에 대해서가 있잖아. 그게 뭐야? 뭐뭐에 대한 그 질병들에 대한 의학적인 뭐야, 연구와 뭐야, 데이터의 실체에 의존하면서 자동화된 방식으로 뭐야, 특정한 뭐야, 질병에 대한 이용 가능한 치료법을 제안할 수도 있다. 이해가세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안하네. 종원이가 저기 딱 갔어. 병원에 갔어. 근데 의사가 없어. 컴퓨터가 있는 거야. 딱 보고 뭐야, 온도 체크 딱딱 하고 할 수 있지, 지가. 하고서 뭐야? 질병, 감기. 오케이? 감기하고 약간 체했음. 바로 약 조제해서 약국에 보내. 그럼 자동으로 가서 하는 거야. 그럼 누가 잘린 거야, 지금?
의사.
의사 선생님 잘린 거야, 이게. <laughs> 현실, 아, 지금 하고 있어, 지금 일부. 인터넷으로. 감기 치료 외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However, 하지만 what's difficult?
하지만
What's difficult? 자, 문장 맨 앞에 what 나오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무엇이
아, 근데 무엇도 있어. 그런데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하는 것은. What's difficult?
어려운 것은
그치, 그렇게 돼야겠죠. 어려운 것은. To automate.
자동화.
자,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to부정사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 하기. 오케이? 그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is the ability
능력이다.
To creatively solve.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자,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어떻게 해요? 명사 to부정사.
하기 위한.
그것도 돼. 뭐 뭐 할, 하는, 하기 위한. 하기 위한 너도 해석될 걸, 이거? 창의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풀기 위한 능력이다. Problems.
문제들.
문제를. 이건 종원이가 잘할 수 있는 거야. 기발하게 뭔가 문제 해결하는 거. Whereas, workers in doing roles,
반면에 일하는 사람들은 어, 하고 있는
이게 하는 역할이잖아. 근데 여기서 은유법이야. 이게 뭐야? 노동이야, 노동. 뭔가 일을 하고는. 오케이? 노동. 노동 역할 속에 있는 일꾼들이 can be replaced. 자, whereas? 그렇죠. 대체될 수 있는 반면에 by robot. 로봇에 의해서, by 거의 다 뭐뭐에 의해서죠? 로봇에 의해서 대체될 수 있는 반면에 the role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s. Of creatively solving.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그렇지. of ing 뭐만 이죠? Problems.
역할들, 아니, 문제들을
문제들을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역할은 is more dependent
더 의존적이다.
On an irreplaceable individual.
대체될 수 없는 개인에.
그렇죠. 대체될 수 없는 개인에 더 의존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잘했어, 잘했어. 자, 내가 볼 때 문제 나올 수가 두 개 있거든. 첫 번째 뭐냐면은 요거 however 위치 들어갈 위치 골라라. 답은 5번입니다. 나 젓가락 찍어줬어. 5번이야. 마지막이기 때문에. 또 하나. 학교에서는 내용일치를 낼 수 있는데 내용일치 낼 때 이 동네 꼭 내는 거 하나 있어. 꼭 내는 거. Draw on 있죠. Draw on. 요거 동의어 맨날 내. 동의어. Draw on. 요건 좀 쓰셔야 돼요. Draw on 동의어. Rely on. 그 다음에 depend on. 그 다음 resort to. 그 다음 turn to. 이게 다 어디에 의존하다입니다. 요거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걸 고르시오. 꼭 저걸로 바꿔내. 아시겠죠? 네.